안녕하세요, 데이입니다. 오늘은 친구 만나러 가는 길에 어, 같이 준비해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. 조금 평소와는 다르게 웜 톤 메이크업에 화장을 했거든요. 살짝 무화과 색상이 있는 팔레트를 이용을 해서 요즘 제가 아주 자주 하고 다니는 빠진 아이 메이크업과 새로 산 비비와의 그 조합 한번 발라봤고요. 입술은 어제 따끈따끈하게 온 새로운 립으로 한번 발라봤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이 방이 아침에만 해가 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빛이 잘 들 때는 촬영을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완전 책상으로 지금 햇빛이 쏟아내리고 있어요. 이 달비비는 굳이 막 스패츌러나 그런 걸로 하지 않아도 되게 잘 발리더라고요. 제 거 추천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공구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거든요. 저번 주랑 이번 주에 엄청 공구가 쏟아졌어요. 그래서 지금 제 통장이 완전 통장이 되었습니다. 저번에 제가 추천드렸던 메타그린 있잖아요. 그거를 이번에 재유님께서 공구를 하셨는데 아, 어차피 계속 먹을 거 지금 사두는 게 돈 아끼는 일이겠다 하고 큰 맘 먹고 결제도 하고 바르고 있는 이 달비비도 공구로 사고 진짜 통장에 돈이 있을 날이 없습니다. 클립스 거 이거 플럼핑 효과 있는 거거든요. 이거 일단 입술에 발라놓을게요. 진짜 플럼핑 효과가 강해요. 제가 써봤던 플럼핑 제품 중에서는 가장 강한 것 같아요. 요즘 제가 진짜 즐겨 쓰고 있는 팔레트인데 이거 에뛰드 까사무화과 컬러거든요. 여기서 요거랑 요거 컬러 섞어서 베이스 해줄게요. 오늘 저 샐러디 가기로 했어요. 저희 지역에 원래 샐러디가 있었는데 사라졌었거든요. 근데 지금 다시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제 동생이 알려줘가지고 대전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잉환님이 그 추가한 레시피가 있어요. 멕시칸 랩. 그거 먹어봤는데 진짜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집에 와서도 너무 먹고 싶었는데 샐러디가 없어서 못 먹었거든요. 근데 오늘 친구랑 점심에 만나는 김에 샐러디 가기로 했습니다. 요거랑 요거 섞어가지고 애교살 부분에도 칠해줄게요. 오늘은 애교살에 하이라이팅 안 넣고 색감을 줄 거예요.
그리고 요거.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원래 그 눈두덩이에 이렇게 색깔 많이 안 어울리는데 이거는 막 발라도 엄청 부어 보이는 느낌이 없어가지고. 근데 중앙에는 안 넣고 양쪽에 넣어주겠습니다. 혹시 장미맨션 곱돌이탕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요? 그게 은근히 계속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시켜 먹으려고요. 안 드셔보신 분 있다면 우동사리랑 꼭 해가지고 드셔보세요. 대창이랑 우동사리랑 한 입에 딱 그 국물이랑 이렇게 소스까지 해서 호로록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아이라인 풀어주거나 아니면 언더에 밑트임 같은 거 할 때 작고 세밀한 브러쉬 필요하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 추천드려요. 에크멀. 이게 진짜 좋거든요. 저 이거 한 세 개째 사고 있거든요. 저는 눈꼬리는 섀도우로 풀어주면서 그냥 이렇게 샥 빼버려요. 요거 색깔 써볼게요. 요걸로 일자로 터주겠습니다. 여기. 조금 오묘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여기를. 어, 복숭아도 한 박스 시켰는데 아직까지 안 왔어요. 무슨 차돌 딱딱이 복숭아였는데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렸나 봐요. 예상 배송일보다 훨씬 늦어지고 있어요. 빨리 먹고 싶은데. 뭔가 저처럼 과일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켜 먹고 그러는 거를 이해하지 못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보다 제 동생이 진짜 과일 박사거든요. 과일을 진짜 좋아해요. 뭐 인터넷에서도 좀 여러 종류로 많이 시켜 먹고 그러는데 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과일값이 되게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좀 큰 맘 먹고 사는 편인 것 같아요. 눈썹! 눈썹 호다닥 그리고 올게요. 맨날 똑같은 걸로 그리니까 시간을 단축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하나 살 때 엄청 찾아보거든요. 물론 진짜 막 갑자기 결심 든 거 있으면은 그냥 바로 시키기도 하는데 후기 찾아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의무감으로 사야 되는 품목들은 후기 같은 거 잘 안 보고 시킬 때도 있는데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후기를 엄청 찾아봐요. 사놓고도. 그게 굉장히 즐겁달까? 그래서 이따가 제가 오늘 바를 립도 할인 날짜가 며칠 뒤여서 저 그동안 진짜 엄청 찾아봤거든요. 그런 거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이 왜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스토리를 이제 올리시는지 이해가 가요. 그게 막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잊혀지지가 않고 구매 욕구를 상승시키는 것 같아요. 어, 요거 공구일 때 한번 사봐야지 했던 것도 막상 공구 날짜 시간 되면 까먹어서 놓치고 그런 경우 많잖아요. 근데 한번 팔로우 해놓으면은 막 끊임없이 올라와 버리니까 잊을 수도 없고 막 알람까지 맞춰가지고 사버리고 그런다니까. 이런 데에 지출을 아껴야 되는데 저는 진짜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
일단 속눈썹을 붙여주겠습니다. 속눈썹을 매일 재활용을 해서 쓰거든요. 왜냐하면 하나에 그 육천 원 정도 하는데 한 번 쓰고 버릴 순 없잖아요. 에크멀 속눈썹을 제일 좋아해요. 근데 요거 재활용을 어떻게 하냐면 클렌징 오일을 짜가지고 담가놓으면 녹거든요. 그거를 이제 휴지에다가 꾹꾹 눌러서 유분기도 제거하고 붙어있는 풀도 제거하고 재활용을 해줍니다. 진짜 잃어버리지 않고 잘 해주면 스무 번도 넘게 쓸 수가 있어요. 갑자기 요즘에 애교살에 그 컬러감 주는 게 꽂혔거든요. 조금만 더 이 색깔 주황빛? 벽돌? 색감을 좀 더 줄게. 애교살에 이렇게 색깔을 좀 넣어주면 좀 분위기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은 이 중앙에 통통하게 애교살 넣어주는 거 말고 언더 속눈썹 사이사이에 이거 펄을 해줄 거거든요. 이거 여기 통통한 부분 말고 여기 이렇게 웃었을 때 여기 사이사이가 반짝반짝 빛나도록 그거를 오늘 해준 겁니다. 스킨푸드 애프리콧 요거트. 이렇게 살구 컬러랑 코랄 컬러? 어, 요즘 제가 하는 이 아이 메이크업에 좀 어울리더라고요. 이거 포니 십사 번. 먼저 옅은 컬러로 엄청 뽀용뽀용하게 올라가거든요. 그 다음에는 진한 컬러로 중앙에만. 항상 하듯이 여기고. 그 다음 입술을 보여드릴 텐데요. 립을 이렇게 세 가지를 샀거든요. 이렇게 세 가지. 이거는 좀 쿨 톤 생얼 립? 여쿨 뮤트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하셨고, 웜 톤 피치톡, 이거는 cool tone dear pink. 친구 bridal shower 해주러 서울 갔을 때 친구가 바르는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요거에다가 이거 세트로 해가지고 발랐거든요. 이게 워터 틴트인데 좀 골고루 발려서 생각보다 오버립 하기도 좋고 입술이 조금 도톰하게 올라오는 것도 아닌데 좀 탱탱해 보이는? 주름을 좀 메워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오늘은 이 피치톡 발라줄 거예요. 이거 진짜 진짜 예쁘거든요. 입술 색을 좀 다시 죽여주고 저번 겟레디 윗미에서 보여드렸던 하트퍼센트 립 펜슬 먼저 써줄게요. 저 요즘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영업도 좀 하고 친구한테 벌써 산다고 하더라고요.
여기 이렇게 넣어주면은 내 입술에 의해서 살짝 그림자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아래다가 넣어주고 이렇게 여기, 여기에도. 제가 쿨 톤인데도 그렇게 뜨는 색이 아니죠. 좀 입술 색깔이 비치면서 엄청 예쁘거든요. 그다음에 여기에 립 오일을 발라주겠습니다. 이거 좀 아쉬운 게 실리콘 팁이 아니라서 묻어요. 여기 팁에. 네, 이렇게 화장은 다 해줬거든요. 이제 머리를 간단히 만지고 오겠습니다. 제 입술이 지금 실시간으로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. 네, 요즘 제가 잘 하고 있는 색조 메이크업, 뭐 입술이랑 그리고 새로 산 비비까지 한번 발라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